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생명의 삶 말씀 나눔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말씀을 채우고 또 예배 자리로 나가는 복된 주일 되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일 시월의 첫 번째 주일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가 호세아 말씀 살펴보고 있죠. 오늘 호세아 본문 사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음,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본문 속에 보면 아주 고스란히 담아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어, 그들의 죄가 결정적으로 어떤 죄인가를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 사람들의 죄, 이스라엘의 죄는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을 예배하기보다 나무 조각의 예배를 드리는 한심한 모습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는 그들의 삶이죠. 그래서 그들의 삶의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나요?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겼더니 스스로 타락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아, 그들뿐만이 아니죠. 그들의 자녀들도 음행을 하고 간음을 하고 결국 스스로 무너져 가는데도 자신들의 죄를 전혀 깨닫지 못해요. 마치 여기 그림 속에 젠가가 빠지듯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빠지는데 빠지고 있는 걸 잘 모르고 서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의 죄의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죠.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우리를 갑자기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이미 죄는 실제로 그 결과물이 너무나 명확하지만 우리를 서서히 망하게 만듭니다. 처음부터 극단적인 죄에 빠지지 않죠. 작은 죄부터 차곡차곡 우리를 무너뜨려 갑니다. 바늘도둑이 왜 소도둑 돼요? 소도둑 되려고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작은 바늘에 넘어간 거죠. 그런데 계속 넘어가다 보니 결국은 그것이 불어나게 되는 겁니다. 어, 우리는 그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서도 그것이 죄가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해요. 어, 죄는 차곡차곡 우리를 무너뜨리는데 어, 이건 죄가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지만 결국 죄는 끈질기게 우리를 붙들고 늘어져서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이끌고 갑니다. 여러분, 이 멸망의 길로 이끌고 가는 그 삶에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 우리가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멸망의 길로 가지 않고 구원의 길로 갑니다. 오늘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서 예배 가운데 은혜를 회복하고 걸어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한 주일 되세요. 감사합니다.